아, 운동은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아, 이렇게 성장하는구나. 제가 운동을 하는 거에 대한 another level, 레벨이 달라졌다? 이렇게 생각하는 <laughs> 아, 이런 거가 굉장히 좀 신선한 충격이었다고 해요.
어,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시겠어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의약품 유통업체를 경영하고 있는 장매라고 합니다.
교육생들 중에서는 연장자일 수 있는데
아, 그럴 것 같아요.
어떤 부분을 보고 저희 쪽으로 오시게 됐는지.
최종적으로 선택할 때는 여기 블로그도 보고 유튜브 채널도 보고 거기 트레이너분들 나와서 운동하면서 자극 잘 들어온다고 만족하시는 거랑 자극점을 찾아주려고 노력하시는 영상 많이 봤는데 그런 모습은 제가 티 받으면서 보지 못했던 영상이었고 유튜브 채널 보면서 알려주시려고 노력하는 모습 막 이런 거 보고 저로서는 좋네 이런 느낌이 받았어요.
네. 어, 어, 아. <laughs> 왜냐면 제가 자극점을 못 느꼈을 때는 너무 돌아갔어요. 저희 그 몇 년의 시간이 허비된 것 같은 느낌이고, 왜 이 자극을 이제 찾았지?
음.
누군가가 이걸 나한테 한 번만 더 알려줬다면 내가 이 시간을 아꼈을 텐데 시간이 너무 아까운 거예요. 근데 이거를 2개월 만에 찾는다면은 돈을 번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아, 네.
시간을 번 거니까. 어떻게 지금 유통업을 운영하시면서 어떻게 이 교육을 듣게 되셨는지.
네. 운동하는 것도 좋아하고 관심이 많아서 이거저거 알아보다가 여기 피사프 같은 경우는 실기를 겸용해서 배울 수 있는 장점이 있어서 제가 이거를 선택하게 됐어요.
음,
그리고 헬스는 했었는데 나이롱 헬스 회원 그냥 가서 기구 몇 번 만져보고 헬스 했어 이렇게 하는 그런 쪽이었다가 PT를 받기 시작한 지가 이제 10달째 들어오고 있거든요.
네네. 몇 회 정도를 받으셨어요?
아, 제가 좀 많이 받았어요. 150회 정도 받은 것 같아요.
150회. 와.
<laughs>
받으면서 좀 어떤 부분이 조금 좋으셨는지.
생각하고 좀 달랐던 게 제가 150회나 200회 정도 이렇게 하고 나면 헬스의 모든 것을 배울 수 있다?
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어,
그러니까 기본은 물론이고 몸도 멋져지고 욕심내면 대회도 나가고 당연히 바디 프로필 이런 건 찍을 거고 이렇게 생각했는데 생각하고 좀 다르게 돌아가더라고요.
음, 어,
그래서 그냥 내가 이러면 배워야 되겠다.
음. PT를 받으면서 이제 내가 궁금증이 더 생겼고, 이쪽으로 좀 더 전문적으로 공부를 해서 내가 스스로 뭔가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으셨던 것 같은데, 어떤 부분이 좀 생각과는 달랐는지 좀.
네네. 아, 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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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PT를 받으러 가면 아, 이 사람 몸이 어떻구나 이런 판단이 먼저 나오고 그럼 이 사람은 이쪽의 운동을 좀 보강해줘야 되겠다 이런 게 나올 거고 그럼 스케줄이 나와서 그거대로 운동을 하면 몸도 좀 좋아지면서 내가 원하는 대로 몸도 만들고 이렇게 되겠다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그런 게 생각처럼 안 됐던 것 같고 물어보면 근거를 제시해 주는 게 아니라 본인이 경험을 나한테 그냥 얘기해 주는 것 같은 느낌?
예. 음,
내 몸에 안 맞는데 그냥 가야 되는 그런 것도 있는 것 같고 그런 게 좀 답답했어요. 한번 저한테 배정된 분을 제 뜻에 넌지시 얘기해보기도 하고 그랬는데 안 바뀌시더라고요.
그게 많이 힘들었고, 근데 그분은 이제 나가시게 돼서 제가 다른 분하고 하게 된 건데 또 운동 스타일이 다 달라지는 거예요.
음,
그리고 체계적으로 한다 이런 매뉴얼 같은 게 없는 느낌이라서 그 스타일이 이어지지 않고 맥이 끊어져서 다시 하는 느낌이니까 맥이 빠지는 느낌 같은 게 좀 있었어요.
어, 음,
그래서 유튜브 같은 것도 많이 찾아보게 되고 책도 사서 보게 되고, 근데 그게 한계가 있더라고요.
어,
유튜브에 워낙 한 동작 갖고 또 다른 말로 설명하는 게 많이 나오다 보니까 제가 또 선택을 해야 되잖아요. 아직 그런 걸 판단할 만한 시각이 없으니까 많이 찾느라고 분주하기만 한 것 같은 느낌? 그런 게 좀 어려워지는 것 같고.
답답했던 상황이었네요.
네, 네, 네.
아까 처음에 말씀하시기를 어떤 부분을 요구를 하셨는데 안 들어주셨어요?
좀 운동에 대해서 근거를 제시해달라.
네. 왜 해야 되는지
그립을 잡을 때 왜 이렇게 잡아야 되는지. 근데 그분이 그런 거를 명확하게 얘기를 못 해주시고. 아, 네네, 네.
애매모호하게 설명을 해주셨구나. 근데 그거를 이제 얘기를 했는데도 바뀌지가 않았고.
아, 바뀌지 않고 제가 그래서 본인도 처음에는 나 같은 초보 시절이 있었을 거 아니냐. 그러니까 본인이 처음 배웠던 그거를 나한테 좀 가르쳐 달라 이렇게 했더니 그거도 잘 안 되더라고요.
음, 이게 이제 참 두 분 다 이해가 되는 게 어느 정도 잘하게 되면 초보 시절을 기억을 못할 때가 있잖아요.
음, 네. 아, 네.
그러니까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을 완전히 쉽게 풀이해서 티칭을 해야 되는 그런 능력치가 필요한데.
네네. 그분이 잘한다고 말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내가 잘한다 그러면 어린아이한테도 설명할 수 있을 정도가 돼야지.
음, 그렇죠.
내가 잘하는데 왜 안 돼? 이 생각을 가지고 티칭을 못 해주면
지금 네다섯 번 바뀌셔서 더 <laughs> 좀 많이 쌓여 있으신 것 같아요.
<laughs> 네.
<laughs> 좋았던 부분은 어떤 부분이 좋으셨어요?
좋은 거는 회원분께는 어떤 게 좋은지 공부해왔다. 내가 찾아봤는데 이렇게 해보자.
태도가 좋으네.
아, 네, 많이. 일단 신뢰감도 생기고.
제가 이제 교육생들한테도 제가 자주 얘기하는 부분이긴 한데, 이게 이제 졸업하고 나면 당연히 지식이 있긴 하지만 경험치가 없으면 아는 척을 할 게 아니라 모르는 부분이 있으면 공부를 해오면 됩니다.
음,
제가 그 부분은 다음 시간에 알려드릴게요 라고 해서 하면 되는데, 그거를 이제 자꾸 넘어가 버리니까 문제가 인 거죠.
음, 나, 네.
그래서 이제 그 공부를 계속 하고 있다라는 모습만 보여줘도 이 고객님의 신뢰를 얻을 수 있다. 저희 교육에서는 근거가 많이 제시가 됐나요? <laughs>
아, 근거를 다 이제 제가 내 걸로 만드는 거만 남았다고 봐야 되지 않을까.
네. <laughs>
<laughs> 그리고 실기 영상 보면서도 우와 감탄 감탄하면서 무게를 많이 들어야 돼 뭐 이렇게 생각하는데 맨몸으로 하는 운동도 이렇게 자극이 잘 오는구나.
네.
아, 이런 거가 굉장히 신선한 충격이었다 그래요.
PT 수업을 받았을 때랑 이렇게 교육을 받으면서 차이가 혹시 있으셨는지?
네. 이제 교육을 받고 나서 제가 운동을 하는 거에 대한 another level, 레벨이 달라졌다? 이렇게 생각하는 <laughs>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예전에 PT를 받을 때는 기초를 갖춰준 것도 아니고 분석을 한 것도 아닌데 겉모습을 만드는 거에 급급해서 이 겉모습이 맞아?
네.
이런 표현이 되는 거고, 그래서 교육을 받으니까 골격이 어디서 시작하고 어디서 끝나고 어떤 function이 있고, 그리고 이거를 하려면은 어떤 것들을 고정해서 이 자세를 만들어야 되고 이런 걸 알고 시작하는 거니까 스탠스부터 딱 갖춰서 안전하게 타겟하는 부위를 운동할 수 있는 차원이 다른 운동이 되는 거고, 하다못해 덤벨이나 바벨을 잡아도 이렇게 새끼두덩 여기 잡아 그러면 그거 왜 여기다 잡는지 제가 이해하니까 또 아, 이렇게 성장하는구나.
네. 그렇죠. 네네. 이렇게 배우고 나서 뭔가 레슨을 받더라도 왜 이 선생님이 나한테 이렇게 시켰구나라는 거에 대해서는 좀 알 수 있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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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
보는 시야도 넓어질 거고 그런 부분에서 좀 도움이 되시지 않았을까.
네, 네.
스스로 운동함에 있어서 좀 달라진 점이 있으신가요?
예전에는 급하게 운동한다? 지금은 하체부터 견고하게 앉은 다음에 고정할 거 고정하고 이렇게 운동을 하니까 지금도 아직은 초보라서 리듬이 빨라지는 느낌은 있는데 옛날보다는 좀 안정감 있게 운동한다? 그런 느낌을 받아요.
자극은 좀 어떠세요?
실기 수업 처음 할 때 푸시업 해주셨거든요. 근데 그거 굉장히 신선한 질문이었거든요. 운동할 때는 여기 와요? 이렇게만 물어봤지 이게 몇 프로가 돼요? 이런 식으로 물어보는 사람도 없었고 주변에서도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 못 봤는데 아, 운동은 이렇게 하는 거구나 이런 거를 느낌 받았다고 해야 되나? 지금은 옛날에 비해서는 많이 내가 운동을 잘 하고 있구나 이런 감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운동을 하면서 내가 해당 부위에다가 이 무게를 몇 프로 정도를 집어넣을 수 있느냐.
네네.
10개를 하면 10개 중에 몇 번의 자극이 몇 퍼센트 들어갔느냐를 생각을 하면서 하게 되잖아요.
아, 네네.
그게 어떻게 보면 좀 집중력을 올릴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인 거고.
또 운동을 선택할 때도 예전에는 이두 운동 같은 경우는 절대 안 쳐다보는, 팔을 왜 해야 돼?
<laughs>
막 이렇게 생각했었던 게 있었는데 골격이나 근육을 배우고 나니까 아, 어깨 문제 많은데 이두가 그쪽으로 연결돼서 안정화시켜주는 근육이라고 하니까 아, 나 필히 해야 되는 거였네.
아, 네. 네.
그러니까 운동을 설정할 때도 이 공부를 한 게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그냥 단순히 팔만 키우는 게 아니라 이 근육마다 각자의 기능이 있고 이 기능이 좀 좋아짐에 따라서 몸의 구조적인 부분들도 좋아질 수 있다라는 걸 이제 알게 되니까 어느 근육 하나 소홀하지 않고 해야 된다는 걸 이제 알게 된 거죠.
아, 네. 네. 네네.
네네.
그게 상당히 감사하죠.
네, 저는 그게 이제 그 부분이 좀 중요하다고 봐요.
<laughs> 네.
그러니까 다른 분들도 많이 알면 좋은데 너무 편식을 하니까 운동을.
음. 네.
보통은 남자분들이 하체 운동 잘 안 하고 보여지는 운동을 위주로 하고 여성분들은 힙업 위주로 막 하게 되는데 이제 이렇게 배워놓으면 뭔가 운동이 더 재밌어지잖아요.
음. 음. 네네. 많이 재밌어요.
그 일반적인 사람의 기준으로 트레이너를 하지 않더라도 이 교육이 실질적으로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시는지?
네. 엄청요. 트레이너 선생님들을 교육하는 기구이지만 기초부터 근거까지 다 제시를 해주고 안전하게 운동할 수 있게 해주고 한번 배우고 나면 더 성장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일반인들도 PT를 이런 식으로 받으면 정말 건강하게 재밌게 운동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
네, 심지어 PT 비용보다 저렴하잖아요.
아, 그니까요.
<laughs> 트레이너를 하기 위해서 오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지만 일반적인 분들도 요즘 많이 늘고 있어서 교육 과정이 일반적인 분들이 혼자 운동할 때도 충분히 도움이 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참여하시면 진짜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음. 네. 음.
만약에 그런 기회가 된다면은 해보고 싶은 생각이 있으신지?
네. 아, 괜찮을 것 같기도 해요. 앞에 있는 사람이 거의 비슷한 연배인데 잘해 이렇게 하면 훨씬 더 예, 스스럼 없이 같이 예, 할 것 같아요.
네, 네. 동기부여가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는 고령화 되고 있고 점점 아프신 분들도 많고 운동도 좀 올바르게 하면 좋은데 이제 각자 자기한테 맞는 운동이 뭔지 사람들이 잘 모르니까 이제 그거를 제시해 줄 수 있는 누군가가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예. 음, 네. 음,
근데 그게 젊은 분들 말고 운동에 관심 있어 하는 분들이 해주면 진짜 너무 좋을 것 같아.
음.
더 공감이 되잖아요, 뭔가.
맞아요. 우리 같은 나이에 사람들이 트레이너를 한다 그러면 자연적으로 몸이 변해가는 모습을 내가 알기 때문에 가르쳐주는 폭이 더 넓어질 수도 있지 않나?
네. 네.
아, 저는 더 길었으면 좋겠어요. 굉장히 많은 부분을 다뤄주시는데 구조 같은 거 생리학이라든지 그다음에 운동역학도 그렇고 영양학까지 다 들어가 있는 부분이라서 흔들리지 않고 열심히 운동하는 쪽으로 매진할 수 있지 않나 그런 생각 해봐요.
네. 모든 기수 졸업생들이 하나같이 공통적으로 한 말이에요.
네.
2개월이 생각보다 너무 짧다.
음.
공부할 시간이 더 필요하다. 이 과정이 끝났지만 뭔가 공부를 더 하고 싶어져야 되잖아요.
네. 네네.
그런 감정이 계속 들지 않을까.
나이는 별로 상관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이를 바라보는 시각은 내가 보는 거지.
네.
사람들은 그렇게까지 내가 어떤 상태인지 관심 별로 없으니까 내가 그걸 좀 놔버리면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해요. 내가 나이가 좀 있어. 그러면 그럴수록 더 내 몸을 위해서 투자를 하고 시간도 할애를 해서 사실 여기 교육하러 오면 시간이 물론 들었죠. 근데 제가 맞나 틀리나를 서치하느라고 보내는 시간, 의심하는 시간 이런 거 빼면 오히려 더 현명하게 운동할 수 있는 그런 게 되지 않나?
좋은 말씀입니다. 255기 1등으로 졸업한 50대 롤모델 장미애님이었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